약제 심화 연구 오늘 이틀 차인가요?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아, 3일차네? 그렇구나. 하나 남았네요. 이번 테스트 전투 상대는 몸놀림이 민첩하며 우수한 방어력을 갖고 있다. 풀원소 관련 반응을 강화하는 재용의 약제는 효과적으로 적을 상대할 수 있을 듯하다. 풀원소 관련 강화라고? 한번 가봅시다. 4000점이니까 대충 해도 구할 수 있긴 할 텐데. 자, 도금여단, 그리고 구라구라꽃이랑 버섯몬. 그 다음에 가디언이야? 들풀 보조제, 풀원소 피해. 아, 나 풀원소 캐릭이 없는데? <laughs> 이거 어떡하지? 이번에 타이나리 안 뽑았는데? 그렇다고 콜레이를 키워놓은 것도 아니고. 번개 원소 피해, 원마 증가, 촉진. 아, 풀 관련 쪽이네요. 풀 관련 쪽. 원소 내성 40% 감소. 야, 되게 좋네. 그 다음은 풀원소, 물원소, 원마. 이것도 풀 관련 반응이고. 풀, 불. 망했다. <laughs> 이번 거는 그냥 깡딜로 밀어야 되겠다. 아이, 참. 들풀 보조제? 아, 요거를 챙겨 가볼까? 생각해보니까 타이나리를 넣어도 되지 않을까요? 타이나리 물론 전문은 아니겠지만 이 스킬만 써가지고 깔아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? 근데 나는 또 벤티를 넣고 싶단 말이지. 이렇게 석궁병도 들어가 있고 그러면은 번개니까 번개, 그리고 물, 바람, 아니 물, 풀바람, 풀, 바람. 이대로 가보자. 간다. 뭐 딜찍노 해도 되죠? 근데 이제 플래티넘은 못 딸까봐. <laughs> 이틀차까지는 플래티넘을 따놨는데 3일차에서 못 따봐.
놀아보자. 도망갈 생각 마.
저 녀석 무관이래요 이 소리 듣지. <laughs>
나봐. 즉시 성급.
아, 또 잘못 들어왔다. <laughs> 난이도 설정을 안 했다. 나가. 이게 처음 난이도 설정을 해두면은 두 번째, 세 번째도 같이 적용되면 안 되나? 매번 들어와가지고 바꿔줘야 되네. 아깝다. <laughs> 1배율 이대로 도전 시작.
쫄린다. 갑시다.
고용 간파.
불고 있어.
뿌리까지 뽑아주지.
어? 잘못 떴다.
잘 안 보이지?
한 대, 두 대.
징벌의 빛. 지금이 정멸의 시간.
그래요? 지금 뭐 재생이 좀 안 좋나요?
고용 간파.
촉진. 아. 안 죽었어?
무념 단절.
그래요? 튕길 정도야?
고화신비.
상태가 안 좋구나.
서두르자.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 징벌의 빛.
어? 뭐야? 그냥 해도 되네? 잠깐만, 이것 좀 봅시다. 싸우는 도중에 잠깐만 보자. 야, 치확치피가 완전히 멸망해버렸네? 원마, 대신에 원마가 좀 챙겨져 있구나. <laughs> 저련이야? 악단이야? 너무했다. 차라리 원마를 챙겨줄 거면 도금을 껴주지. 너무하잖아. 잘못 썼다, 스킬.
제우유호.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
타이나리 치확치피 많이 챙기지 않나요? 원마는 좀 2순위 같던데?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챙기면 좋긴 하는데
바람이 불고 있어.
안타까운 것 같다.
이력 장목.
즉시 성급. 고용 간파.
뿌리까지 뽑아주지.
도와주지.
날 따라와.
와, 이거 안 맞네.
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
아, 타업지는 뭘로? 아, 나 스킬 왜 이렇게 손이 꼬이냐?
무념 단절.
아, 안 죽었어. 괜찮아, 이쯤 찍었으면 됐어. 그래요? 원마 챙기는 사람도 있고 치명타 챙기는 사람도 있고. 절연까지 챙긴 거 보니까 풀 피해 보너스를 좀 써먹으라는 얘기 같은데, 다음에는 물까지니까 라이덴 대신에 야란을 챙겨가면 되겠죠? 이렇게 챙겨가고 여기에다가 벤티를 넣어주면은 잘 죽을 것 같다. 가봅시다.
도망갈 생각 마.
일망타진.
일망타진.
고화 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
다행이다. 물이 묻는구나.
얽혀들어라.
와, 피돼지 봐라. 벤티 풀동안 죽질 않네.
아프다고 울지 마. 발밑을 조심해. 바람이 불고 있어. 헛! 잡았다. 여기야.
눈속임.
즉시 성급.
근데 야, 한 대밖에 안 됐어.
마무리.
재래검이 발동을 안 했네.
작업 끝. 아프다고 울지 마. 잡았다. 헛! 자! 헛! 도망갈 생각 마.
이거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
이렵 장목.
애들 한 웨이브, 두 웨이브씩은 정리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가 안 되네.
아프다고 울지 마.
내 마음대로 안 되네.
제우유호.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열어! 발밑을 조심해. 바람이 불고 있어.
한 번만.
나빠.
소리라면 다 들었다고. 눈속임.
얽혀들어라.
이렇게까지 때리는 게 맞나.
회수.
행추야라는 강공에 반응을 안 하는데 말이야.
도망갈 생각 마.
들어오세요.
아프다고 울지 마. 이 검을 알아보겠느?
일망타진.
사진.
잘 따라와. 핫.
끝이야? 와, 데미지 안 나오네. <laughs> 풀 바르는 용이구만 이거.
이런 날 따 즉시 성급.
살려줘.
헛! 마무리.
캔디스가 더 땡긴다고요?
작업 끝.
캔디스 근데 사성이지 않나?
바람이 불고 있어. 와우. 회수. 헛! 헛! 서두르자. 열어!
아, 아깝다. 자, 마지막이네요. 풀불. 불이라? 이 조합을 쓰면 어떻게 될까? 국대 조합을 써버리면은 이게 제대로 돌아갈까? 대신에 콜레이를 넣자. 콜레이를 넣고 번복하겠습니다. 딜이 안 나와서 콜레이 안 될 것 같아. 오케이, 이렇게 갑시다. 그래도 뭐 나중에 성능픽이 될지 어떻게 알겠어? 행추도 있는데 말이야.
이깟 상처 따위 그지 않아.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.
해버려.
바람을 타고 구름이 도록 바람과 함께 뿌리까지 뽑아주지.
오와, 아파. 너 Q 안 썼어?
잘 안 보이지?
내가 모두를 지켜줄게.
유라요? <laughs>
자유롭게.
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!
물유라 과연 맞는 것인가?
소리라면 다 들었다고.
근데 얘 왜 Q 썼는데 강공이 안 나가지? 내가 지금 메커니즘을 모르나?
총 공격을 시작하지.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끌었네, 끌었어!
뿌리까지 뽑아주지.
강공, 엥? 아, E예요?
이력 장목 잘 따라와.
<laughs> 아, 바보. 아이, Q는 그러면 뭐야? Q는 그냥 자랑이야?
불을 피워라!
야, 궁이나 맞으렴. <laughs> 씨, 돌아버리겠네.
자유롭게. 일망타진.
이러지 마세요. 나 공격할 줄 몰라요.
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!
자,
연구원입니다. 공격하지 마세요.
내가 모두를 지켜줄게.
미치겠네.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
아, 이번에 점수 진짜 최악이겠다. <laughs>
잘 안 보이지?
불타올라라.
뿌리까지 뽑아주지.
와주지.
총 공격을 시작하지. 뜨끈뜨끈하지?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 이력 장목.
6초 남았죠? 못 잡을 것 같아요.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
야, 평점.
바람과 함께 소리라면
<laughs> 레전드다, 야. 아, 이거 쓸 줄 몰라가지고. <laughs> 그래도 플래티넘이네? 만점 넘으면 플래티넘 주나봐요. <laughs> 점수 처참하다. 3000점이 안 찍혔네. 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깨말못도 플래티넘 찍을 수 있는 갓갓 이벤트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아, 이 스킬을 써야 강공 3번을 쓸 수 있는 거였구나. 아이, 그러면 Q 스킬은 그냥 강공 열심히 때려주는 건가? 아, 참. 아이, 면팔리게 말이야. 이렇게 해서 3일차도 끝났고요. 마지막 내일 거는 얼마 안 남았으니까 내일 보내고 다음 이벤트를 기다려야 되는데, 다음 이벤트까지 좀 텀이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지맥의 경류를 하고 있긴 한데, 지맥의 경류는 뭐 이벤트라기보다는 가끔씩 보너스 느낌이고, 약제 심화 연구 끝나고 나면은 이제 다음 버전이 나오죠. 다음 버전 때 또 이벤트 많다고 하니까 그 이벤트들 좀 기다려보는 걸로 합시다. 내일 보겠습니다.